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원호 역할을 맡은 조재룡입니다. 네, 네, 뜨거운 도시, 대구에 와서 무대 인사하는 것은 여기 영화인들의 꿈입니다. 괜찮아요? 영화 잘 안되면 못 와요. 그만큼 어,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나가는 대한민국 영화회를 선택하신 겁니다. 잘하셨어요. 네. 작업을 했었는데 이렇게 성원을 해주셔서 이제 우리 영광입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성원을 받아서 좀더 책임감 있고 무게감을 느끼면서 대한민국 영화를 정말 재밌게 더 알차게 맛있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귀한 걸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창역의 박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거 듣고 싶어서. 예, 어, 저희 영화좀몇 편을 했는데 이렇게 또 영화가 잘 되니까 기분이 또 다른 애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좋고 이렇게 또 좋은 배우들이랑 같이 무대 인사 다니면서 뭐 어, 이런저런 얘기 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쨌든 이 기분을 좀더 어, 오래오래 좀 느껴봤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생기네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오백만, 천만 이런 식으로 어관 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너무 너무 즐겁습니다. 이밍을 뺏어주세요. 영화 잘 보셨어요? 아, 네. 시작, 시작이죠? 시작, 시작. 아니, 이제, 앞에. 앞에 썰어 아, 하지 말라고요. 네. 아니, 이제 제가 듣기로는 독전을 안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고 해서 두 번, 세번 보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여쭤봤는데, 처음 보시는 분 계세요? 지금이라도 봐서 참 다행입니다. 네. 아니 앞에남정분은그 사진 뭐예요? 친구 팬싸인. 아 오늘 어, 팬싸인하는 만났었어요? <laughs> <그럼> 저예요? 뽀뽀를 <laughs> 하고 있는 요아 그러세요? 아 대구분이세요? 어 아, 서울까지 오셔서 싸인 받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세근. 네. 바쁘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사, 다. 진우 형가 잘생겼다. 네, 그 근데 잘 다녀오시고. 네. 아, 네. 여러분들 하여튼 독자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뒷날 가시면 정말 오늘 하루가 귀한 시간일 텐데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눈물은 안 났는데 그래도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네전 휴가 나오셔서도 다음 영화 돈 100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꼭 찾아봐 주세요 네 관객들 힘을 내고 미스터리 이렇게 좋은 영화들 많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쿄 연출관 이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들어가요 아, <laughs> <laughs> <ia laugh> 이거 참. <laughs> 예, 아, 그, 예, 우리 배우들 연기 참 잘했어요. 열심히 했고. 그래서 배우들 열심히 하고 잘하는 모습 영화 속에 잘 담기 위해서 감독으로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영화 보고 나서 기억에 남는 배우의 좋은 연기가 있다면 오랫동안 이야기해주고 많이 예뻐해주시면 너무 보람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인 포스터고요. 네, 추첨해서 드릴게요. 맨 마지막 열이 K 열 맞죠? K 열. 아네 알겠습니다. K 열이요. 예, 네, 저는 D 열이고요. D 열이1 번입니다. 해열이죠. 애니얼. 어, 해열이 맞아요? 아, 페이까지 아, 페이이페이까지죠 아, 아, <laughs> <laughs> 예, 저, 케이코박스 14번이요. 124번. 앞으로 내리세요 어, 왜페이네요 어. 아 9번. 9번이요 네. 9번. 9번이 없나요? 9번, 이번9요없 나요, 9번. 해열 9번. 그다음 제이, 열, 제이, 열, 제 엄마 엄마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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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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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즐기시고 저희 열, 열, 인사하겠습니다. 精彩好看不？